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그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 목사님, 사람이 뭐 슬플 때도 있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고, 어떻게 사람이 숨이 붙어 있는데 쉬지 않고 기도하면은 숨을 언제 쉽니까? 일을 언제 합니까? 사람이 어떻게 모든 일에 다 감사할 수 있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감사할 조건이 어디 있는지. 안 그렇습니까? 우리 그죠? 예. 항상 기뻐하는 것은요, 외부의 환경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게 항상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고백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게 항상 기뻐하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아니, 빌립보 삼 장 십일 절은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십사 시간 여러분 계속 기도할 수 있어요. 밥도 먹어야 되고 못 해야 되는데. 네, 기도의 생각은 이십사 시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생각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다가도 또 무슨 일이 있든지 기-, 내 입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또 쉽게 얘기, 얘기하는 겁니다. 또, 어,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러는데 오늘 보십시오. 우리가 주일날이나 이렇게 오면 제가 늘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감사헌금 봉투에 감사를 쓰려고 그러면 쓸 말이 없습니다. 쓸 말 없는 사람이 맨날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쓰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범사에 감사하다는 말이 여러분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사실 신앙의 굉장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도할 때 성령과 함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헌금 쓸 때에 이제 머리를 우리가 짜내잖아요. 뭘 감사를 써야 되나, 이게 어떻게 잘 써야 되나. 뭐 그때 보면 뭐예요? 감사할 조건이 다 생겨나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쓰든 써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빈 봉투로 내지 마시고 많이 할 때 그냥 쓰세요. 감사를 싹 사오면은 계속 하면은 작은 것이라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 감사하는 게 뭐냐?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항상 기뻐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뭡니까? 예, 항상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이죠, 그죠? 또 있습니다. 뭘까요?
말하는 겁니다. 기쁜 사람이 가만히 있습니까? <laughs> 웃으면서 뭘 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면 입으로 말해야 됩니다. 범사에 감사는 가만히 있으면 감사합니까? 입으로 여러분 말해야 됩니다. 맞죠? 입술의 고백이라는 이야기 전부 다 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을 고백하는가가 바로 내 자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을 여러분 고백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요, 구원받은 자가 누릴 수 있는 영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의 매인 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된 자이기 때문에 이 세상과 여러분 겨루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초월한 사람입니다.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의 본향은 이 땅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의 표대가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라보는 게 다릅니다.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기뻐할 수 있고 쉬지 말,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항상 기도하라. 이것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뭘까요? 따라합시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가장 큰 이유는 몇 번 구하다가 그냥 안 합니다. 좀 지나서 또 생각나면 다시 또 뭐죠? 아이고 이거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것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금방 포기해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영적 나태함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를 주셨지만 더 큰 은혜가 우리 속에 넘쳐나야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당연한 것도 주님 앞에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다른 거죠. 그럼 기도하는 것은 보세요. 누구나 갖는 축복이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 기도는요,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목사님도 기도하라 하시네. 기쁨이고 감사고 축복이고 영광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는 내가 입을 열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감사도 내가 입을 열어서 감사하는 겁니다. 기뻐하는 것도 내가 입을 열어서 기뻐하는 겁니다. 다 들어있죠? 그럼 왜 오늘 본문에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가? 많이 있겠지만 새벽 첫 번째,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호흡은요, 실제로 우리가 뭐예요? 숨을 쉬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말하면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호흡하면 우리가 산소가 들어오고 내 안에 이산화탄소, 나쁜 게 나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몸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그래 우리가 육이 건강하려면 끊임없이 뭐 해야 돼요? 호흡해야 됩니다. 죽은 사람 호흡할 수 있습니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숨이 딱 끊기면 그때 뭐예요?
이제 돌아가셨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 몸이 움직여지고 생기를 얻는 게 여러분 호흡입니다. 나도 모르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생기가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호흡입니다. 내가 기도가 끊기는 순간 사실은 육은 살아있지만 내 영은 뭐예요? 죽어가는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기도하면 우리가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영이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한국은 주여, 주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이게 성경적 근거 어디 있습니까? 다니엘서 구 장 십구 절 주여 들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옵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고 행하소서, 주여 삼창. 이 근거가 여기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 이게 성경적 근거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그래서 영적 호흡하십시오. 건강해집니다. 충만해집니다. 염려, 불안, 근심, 두려움, 걱정, 이것이 영적 호흡하는 그 순간 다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기도란 이야기입니다. 영적 호흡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도심에 살다가 좀 답답하면 어디 갑니까? 외곽에 나갑니다. 어디 가는 거예요? 숲이 많은데, 아니면 탁 트인 바다를 보이는데, 아니면 산에 갑니다. 이유는 뭐예요? 가면은 호흡하면 어떻게 됩니까? 야, 뭐가 다르다? 공기가 다르다 그런 거죠. 그리고 숨만 쉬어도 어떻게 됩니까? 건강해지는 것을 내 몸이 느끼죠. 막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좋다 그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영적 호흡이 되죠. 여러분 건강해짐을 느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어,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이 시작이 어디예요? 영혼이 잘 되는 건데 그 시작이 어디입니까? 바로 기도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이 된 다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그때부터 사람이 생명이 된, 살아있는 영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숨을 쉴 수 있는 존재가 된 겁니다. 싱싱해지고 힘이 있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면서 이 성령을 마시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여러분을 건강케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영적으로 회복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돼요? 당연히 병은 기도하다 보면 치유되는 겁니다. 예배 드리다 보면 치유되는 겁니다. 말씀 듣다 보면 뭐예요? 치유되는 겁니다. 그것이 내가 영혼의 호흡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기도해서 살아나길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느냐? 영적으로 새 힘을 얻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다 핸드폰 배터리를, 배터리, 예, 죄송합니다. 배터리를 여러분 쓰고 있습니다. 충전했습니다. 그 내가 쓰지 않아도 백 퍼센트 충전해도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예, 방전되죠. 서서히 알아서 다 방전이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에너지도 우리가 잠잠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이상하게 소모가 됩니다. 자동차 어떻습니까? 너무 좋다고 맨날 겉만 닦고 운전 안 하고 가만히 놔둬보십시오. 어떻게 될까요? 그 안에 모든 것이 이상하게 다 썩습니다. 안 돌아갑니다. 다 모든 것들이 다 뭐죠? 상태가 방전되는 겁니다. 사실은. 소모되는 거죠. 자연적으로. 끊임없이 재충전하는 것은 뭡니까? 자동차를 시동을 걸고 계속해서 타고 다니면서 어, 이 자동차 역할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문제만 있으면 기도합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 없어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영적인 재충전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기도하지 않고 그냥 지내잖아요. 그 이상합니다. 아무 문제 없어도 그냥 지내면 점점 무기력해집니다. 사람이 나태해집니다. 근데 우리는 잘 알지 못해요, 그거를. 이게 서서히 여러분 소멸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운동하라 그럽니까? 여러분, 나이 삼십오 세 이후부터는 이제 우리 몸의 근육이 점점 빠져나갑니다. 우리는 몰라요. 기초 대사량을 높이라 그러잖아요. 그 기초 대사량은 어디서 나올까요? 근육입니다. 우리가 숨 쉬는 거. 이 기초 대사량이 그러거든요. 먹고 자고 일어나고 숨 쉬는 거, 걷는. 근데 이것이 기초 대사량인데 근육이 있는 사람은 이게 잘 되는데 근육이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기초 대사량이 여러분 떨어집니다. 기본적으로. 뭐 의학적으로 어, 맞지만 아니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먹는 거에 비해서 소모량이 적으니까 계속 뭐가 나옵니까? 배만 나오는 거예요. 옆구리만 덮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영적으로 새 힘을 얻으려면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그 문제를 잘 모릅니다. 다시 충전해야 되는데 충전하지 못하니까 영적으로 탈진이 되고 영적으로 침체가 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적 에너지를 소모했기 때문에 그래요. 점점 많이. 충전해야 되는데 충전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 시대 때 잘 예배를 드리지 나오지 않고 있죠. 그, 아, 나는 뭐 내 믿음이 내 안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다. 여러분, 예배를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안 드리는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그렇게 됩니다. 어느 순간 돌아보면요, 내가 달라져 있는 우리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는 잘 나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계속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영적 충전이 대충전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피곤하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됩니다. 독수리 날개치듯 여러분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나도 느끼고요. 옆에 있는 사람도 느끼고요. 이 영적 에너지 때문에 사람들이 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갔다면 이젠 그분이 우리 하나님 만나러 간다고 우리 교회에 나오지만 사실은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분 내 안에 임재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축복했잖아요. 네가 너를 복주고 복주겠다고 이야기를 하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이야기를 하시고, 이 말은 그가 가는 곳이 다 뭐가 되는 겁니까? 축복의 장소가 됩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 안에 성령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는 그곳이 결국은 뭐예요? 축복의 장소가 됩니다. 그렇게 만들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분이 저와 여러분 속에서 말씀하시고 새 힘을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냐? 기도하면 응답이 있기 때문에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를 쉬라는 것은 여러분 포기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내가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 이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잘 안 되면 포기합니다. 성경 이야기합니다. 엘리야는 우리하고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간절히 기도한 즉 하늘이 닫히고 저가 간절히 기도한 즉 하늘이 열려서 비를 내리더라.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정말로 그가 이야기하고 죽은 자도 살린 그 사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어요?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어요. 끝까지 기도했어요. 그것을 우리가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비가 안 올 때 기도, 산꼭대기에 가서 상중 기도합니다. 자기 사환에게 봐라, 꼭대기에 올라와서 무슨 일이 있나? 없다. 몇 번 갔어요? 일곱 번 갔어요. 계속 될 때까지. 그 일곱 번째 뭡니까? 저 끝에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아마 자기 손으로 보니까 손바닥만 한 구름 보인다니까 엘리야 뭐라 합니까? 됐다 그럽니다. 기도하는 사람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면 여러분 인생이 달라집니다. 목사님하고 사모님한테 상담하러 옵니다. 일 이야기 다 끝났어요. 그 다음 뭐예요? 마지막 결론은 기도하세요. 맨날 기도하시라 그래. 왜? 기도만이 정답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말씀은 믿는 사람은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의 전부를 어디에 걸어야 되느냐? 기도에 걸어야 됩니다. 얍복강가에 야곱을 보십시오. 홀로 남았습니다. 형 에서가 사백 군사를 데리고 옵니다. 그때 그가 한 게 뭡니까? 얍복강가에서 기도했습니다. 새벽이 가까우자 천사가 나로 가게 하라 말할 그때 야곱이 한 말이 뭡니까? 내게 응답해 주기 전에는 내가 결코 놓지 않겠습니다. 자기 전부를 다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대충 기도하지 마십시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에 달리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밤맞도록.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었더라. 평소에도 새벽에도 뭐 하시고? 기도하시고 저녁에도 뭐 하시고? 기도하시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순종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예수님께 기도를 배워야 됩니다. 야곱은요, 이 기도를 씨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어는 우리 천사와 씨름함에 돼 있죠. 영어로는 레슬링이라고 돼 있어요. 레슬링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자꾸 뒤 엉켜가지고 막 있는 거죠. 꼭 붙어가지고 늘어진다. 단단히 불러, 붙어있다. 뭐 이런 말이란 이야기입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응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했습니다. 이미 기도하는 그날부터 하나님 응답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일 만에 나온 거예요. 왜요? 영적 전쟁이 있어가지고 이십일 일 만에 응답합니다. 여러분 이미 하나님은요 기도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근데 내가 뭐 해야 돼요? 기도함으로 그것을 내 것으로 취해야 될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 그러더라고. 기도를 오래 하면 산삼이다 그럽니다. 산삼은 어떻게 됩니까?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죠? 맞습니까? 예. 오늘 여러분 기도 오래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오늘 내가 산삼 한 뿌리 먹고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더 오래 하면 두 뿌리구나. 오래된 거 먹는구나. 백 년 된 산삼, 이백 년 된 산삼 먹는구나. 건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이왕이면 조금 더 기도하십시오. 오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여러분의 입술을 바꾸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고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